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경단기에서 이제 강해준 면접 관련돼서 같이 이제 면접을 준비했던 저환산이셨는데 오로지 정말 면접으로 뒤집은 역전 케이스를 지금부터 생생하게 후기 그리고 앞으로 이제 면접 관련돼서 팁 이런 거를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각자 참고해 주셔가지고 많은 팁을 좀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기 남부청 지원한 신현준입니다. 경단기 상으로 한 1.2배 정도.
서울청에 지원하고 23년도 1차 공채시험에 합격한 김민옥이라고 합니다. 1.1배수로.
서울청 지원한 조성훈이라고 하고요. 1.2배수 정도 됐는데 면접으로 뒤집었습니다.
저는 경기 북부청 지원자 조성호라고 합니다. 환산은 약간 1.3배수 정도였고 환산 점수로는 약 2점 정도 뒤져 있었는데 면접으로 좋은 결과 있었습니다.
1배수를 벗어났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체력까지 딱 치르고.
체력이 딱 끝났을 때쯤에 제 이제 환산 점수를 보고서 아, 이거 이번에 좀 힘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엄청 많이 찾아봤어요.
네.
인터넷으로 막 면접은 환산 순이다 아니다 이런 걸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환산 순이다라는 그런 정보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면접도 시험인데 점수 뭐 잘 받으면 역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정말 열심히 했었고 열심히 한 결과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혹시 면접을 좀 포기했던 사람들도 있으면 1배수 벗어났다고?
네, 저는 그러니까 제 아는 분은 아닌데 제 바로 뒷번호, 수험번호 바로 뒷번호이신 분이 있었는데 체력 시험 하면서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본인이 이제 면접을 가야 되나?
네. 네. 음,
면접 준비를 해야 되나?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셨었는데 저는 그분한테 배수가 너무 낮더라도 이거는 면접 경험은 돈 주고도 할 수 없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준비 많이 안 하시더라도 면접 장소에는 오시라고 하셨는데 결국은 안 오셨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정말요?
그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했었어요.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데 벌써 포기하는 게 너무 좀 아까웠죠.
어, 좀 많이 갈렸네요. 포기한 자와 포기하지 않은 자 해가지고. 그죠?
그리고 저는 뭐 흔히들 이제 수험가에서 떠도는 말을 좀 빌리면 엄격 환산설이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그 형사법에 그 위장착에 있는 그 어떤 엄격 책임설의 그 이름을 딴 이제 <laughs> 그걸 이제 끌고 와서 이제 흔히들 은어로 많이 부르는 건데, 네, 역전이 안 된다.
네. 역전이 안 된다.
필기 그리고 체력 점수를 합해서 1배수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역전이 불가능하다.
음, 네. 아, 그거를 엄격 환산설.
네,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거를 믿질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선발하는 그 점수는 필기, 체력, 면접을 총 합친 점수를 토대로 이렇게 등수를 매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면접이 중요한 이유가 환산 1점은 면접 1점으로 다 들어갑니다.
음, 음, 음,
근데 필기는 뭐 두 문제당 아니면은 뭐 체력 2점당 하나 1점.
음, 맞습니다.
면접이 비중이 제일 큽니다. 이 비중이 제일 큰 면접을 포기한다는 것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저희 조원들이랑 밤늦게 들어가는 정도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어쨌든 다 강해준 면접반을 지금 와서 준비한 거잖아요. 그럼 이제 강해준 면접반을 선택한 이유.
저는 이제 면접 경험이 이번까지 해서 총 3번째예요.
아, 세 번째.
네, 3번째고, 그때 지금까지 3번 다 이제 경단기에서 면접반을 다녔었는데, 요번에 이제 강해준 선생님께서 직접 진두지휘 하신다고 믿고 따라오라고 카페에서도 그 글을 봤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좀 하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라는 마음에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얘기를 들었어요. 아. <laughs> 그 선택이 되게 옳았네요.
아, 그렇죠. 그 선택을 안 했으면 아마 여긴 없었을 수도.
저 또한 그 강해준 선생님의 신뢰가 연결이 되어서 저 경단기 면접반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필기 준비를 그 경단기로 했고 경찰학 공부를 강해준 선생님으로 했습니다.
음, 음,
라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면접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이번에는 내가 진두지휘를 해서 네, 합격 그 수험생들을 필기 합격이 목표가 아니라 내 목표는 최종 합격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그래서 솔직히 이제 수험가에서 경찰학 뭐 유명하신 일타라고 하면 이제 강해준이라는 이름이 꼭 거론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유명한 선생님이 면접까지 끌고 가주신다?
아, 똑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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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를 믿고.
그 말에 저는 이제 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거 하나로 딱 갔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그 강해준 선생님을 잘 몰랐어요.
네.
여기 학원 와서 처음 뵙고 이름도 처음 알았는데, 제가 체력학원 다닐 때 저희 이제 체력학원에 다니시던 분들이 다 면접학원을 다닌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저는 안 다닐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아 그러냐, 그러면은 어떤 분이 좋냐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다 경단기를 이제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이제 경단기 실제로 같이 체력학원 다니시던 분도 같이 계시고, 학원에 다니면서 뭐 선생님 수업도 마음에 들었지만 선생님께서 이제 뭐 초반에 그 면접 관한 강사분도 초대해 주시고 면접분도 초대해 주시고, 그다음에 지금 제일 좋았던 게 이제 줌 면접, 그게 가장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 면접관분이 이제 피드백도 되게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서 경단기 면접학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근데 좀 특이한 사항이 여기 세 분이 같은 조예요. 요 세 분은 저희 이제 경단기 이제 강해준 면접팀 토론 배틀을 했는데 거기서 같은 조인데 1등을 차지해가지고 그때 회식도 하셨나요?
네, 아유,
했습니다.
아, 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저는 여기 조에 져가지고 <laughs> 저는 여기
<laughs>
아,
아, 졌어요?
조에 네, 저는 이
최종에서 이제 결승에서 갔는데,
아, 결승전에서?
조에서
네, 네.
그래도 결승까지 간 조네요. 그래서 토론 배틀에서 결승에서 상금까지 거머쥐셨던 그런 조입니다. 근데 특히 요 세 분이 같은 조인데 저환산으로 좀 공통점도 있는데 또 1등까지 했던, 그러니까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 분들이 어떻게 경단기 와서 그 면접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좀 일과를 보냈는지. 아침에 몇 시에 오셨어요, 오늘?
저는 일단은 화, 목, 토 이렇게 강의를 했었고, 수업 시작은 9시 30분이었습니다.
네. 네.
9시 30분에서 1시까지는 이제 학원 수업에 따라가서 많이 이제 토론 연습을 하고, 점심을 1시부터 먹고 2시부터 다시 저희 스터디원끼리 학원 안에서 연습을 했고, 밤 10시에 통상 끝나서 그러니까 뭐 수업이 있는 날에 9시에 학원에 와서 10시에 집에 갔습니다.
음. 음.
그만큼 하루에 막 10시간, 뭐 많게는 뭐 11시간까지 토론 연습을 계속 조원들이랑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이제 그 조장이셨어요. 조장이셨는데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말이 저희는 면접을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하루에 그죠? 막 11시간씩 준비를 했다.
네, 맞습니다.
사실 필기도 11시간 공부하기 어렵잖아요, 사실.
못합니다, 못합니다.
근데 면접을 이제 11시간씩 준비를 했다. 그 말을 듣고 아, 1등을 할 만한 그런 조구나 생각을 했어요.
첫 주는 사실 저희도 이제 다 처음 보는 사이고, 좀 이제 방향도 어느 쪽에 잡아야 될지 이제 첫 주는 조금 쉬엄쉬엄 하면서 이제 둘째 주부터 저희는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학원 오는 날에는 9시 반부터 저녁 10시까지, 학원이 안 오는 날에는 오후 2시에 여기 학원에 모여서 또 10시까지 이렇게 저희 조원들끼리 정말 열심히 했고, 저희 조원들끼리 하다가 또 마지막쯤 될 때쯤은 다른 조원들과 같이 먼저 이제 같이 섞어서 하자고 말도 하고 이제 하면서 저희 정말 열심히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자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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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있는 노량진에 있는 모든 스터디 다 통틀어서 저희가 제일 열심히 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이제 다른 조였는데 저희끼리 줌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저희끼리 줌을 하기도 했었고, 근데 네네네.
줌을, 그래요?
네, 네, 너무 그냥 가끔 거리 때문에 좀 지칠 때쯤 한번 줌으로 하자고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면접 교재가 있는데 그 교재에다가 각자 파트를 더 나눠가지고 더 추가 조사를 해오라고 제가 얘기를 해서 인원별로 더 맡아가지고 좀 책에 있는 31개의 주제를 각자 5, 6개씩 맡아가지고 책 이상으로 더 우리만의 필살기를 만들자 해서 조사오게 해가지고 저희끼리 그런 무기들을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잘 활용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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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데는 제공이 안 되는, 이제 강해준 면접관이 제공하는 교재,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주제가 있잖아요. 좀 도움이 어떻게 됐나요?
근데 저는 실제로 집단 면접 주제가 이제 심신미약 감형에 대해서 어떻게 본인의 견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딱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됐다.
음, 음.
학원에서 이제 공부했던 책에 있으니까 책에 있는 내용 나와가지고 됐다 이제 생각을 하고 면접을 보고 나서 다른 면접자들이랑 얘기를 하는데 어떤 이제 다른 학원 다니신 분들은 처음 들어보는 주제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걸 그래요? 아, 그거를?
네. 그래서 아, 경단기 책에 있는 이 집단 그 면접 내용이 되게 좋은 내용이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어, 아,
저랑 같이 면접을 봤던 다른 분들은 약간 좀 추상적으로만 얘기를 하고 저게 해결 방안인가 싶을 정도로 조금 애매하게 대답을 하셨는데 저는 책에 있던 내용을 그대로 얘기하니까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답을 할 수 있었고 저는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리고 또 교재에 보면 단순히 기출 질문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답변도 조그맣게 이렇게 회색 글씨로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도저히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되고 말을 끝내야 될지 모르겠는 질문에도 그런 예시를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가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는구나 하고 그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면접반에 대해서 몸으로 직접 1부터 10까지 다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모든 과정을 겪었을 때 어떻게 좀 도움이 됐는지.
제가 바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떠올랐는데, 사실 면접을 준비하면서 면접 준비생들이 가장 갈증, 목마른 게 새로운 사람의 피드백입니다.
아, 한 사람의 피드백 말고.
그래서 면접 스터디원끼리 이렇게 여러 명이서 피드백을 주고받다 하더라도 결국에 한 달 이상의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줄 수 있는 피드백 다 예상이 되고, 그리고 다른 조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다른 조의 피드백을 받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 학원에 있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전혀 다른 피드백을 받고 싶은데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과 피드백을 우리가 받을 수 있었다.
네. 음, 음, 음,
저도 형님이 말씀하셨던 거에 진짜 전적으로 공감을 하는 게 내가 점점 고쳐나가야 되는 부분도 새롭게 알게 되고 다른 분들은 얘기해주지 않았던 피드백을 또 새로 듣다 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또 선생님이 또 모의 면접 해주셨을 때도 되게 새로 긴장감을 받을 수 있다?
어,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긴장감도 떨어지고 해이해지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좀 긴장감이 돌았던 게 좀 좋았다.
음. 사실 저환산으로 면접을 역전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가장 일단 중점에 두는 것들이 뭐가 있었어요? 면접 준비하면서.
면접 경험은 없었지만 이렇게 머리에 딱 트이는 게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면접이라는 거는 내가 면접관 앞에서 내 입으로 내가 머리에 떠올려서 말을 해야 된다. 그게 개별이고 집단이고 점수를 얻는다.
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입에서 말을 해야 된다.
음,
그거를 이제 학원에 나와서 저희 이제 조원분들이랑 같이 또 처지가 또 똑같으니까 같이 독려를 하면서.
음. 그런 유혹은 없었어요? 필기를 같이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당연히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중요한 거는 정답은 없다고 사실 생각을 해요. 저도 점수가 많이 뒤져 있었는데 제가 설사 2차 이슬 필 최종 불합격을 하고 2차 이슬 필기 시험에 떨어지게 되더라도 이때 최선을 다해보지 않는다면 후회할 것 같아서 저는 필기 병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좀 오래 겁니다.
그래서
네 분은 다 필기를 병행 안 한 거예요?
네, 안 했습니다.
아, 아까 그쵸. 11시간 동안 했는데.
네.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저환산이라서 고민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 친구들한테.
저는 1.1배수로 면접에서 뒤집어서 합격을 한 산 증인이 여기 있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면접에 올인을 하면 분명히 뒤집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꼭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나아가고 대담하게 나아가고 자신을 믿고 자신에게 응원하는 사람들을 믿고 나아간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영상을 찍으신 분들은 환산순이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신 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사례는 아니니까 가장 자신이 후회하지 않은 결정을 해서 자신이 면접을 하기로 하셨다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사실 믿지 않았어요. 면접은 환산순이다라는 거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제가 실제로 역전을 해서 들어갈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직접 한번 경험을 하고 나니까 실제 면접에서도 면접 밖에 있다고 해서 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해준 면접반이어야 되는 이유 좀 말씀해 주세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경찰학 강의 강해준 교수님 보고 계시죠? 왜 보고 계세요? 믿으니까 면접도 믿으시면 됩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믿으십시오.
노량진에 많은 면접반 수업이 있긴 한데 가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외부 전문가들도 초청을 해주시고 선생님이 직접 봐주시기도 하고 그 담당 선생님도 계시고 가격에 비해서는 저는 굉장히 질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면접반을 통해서 이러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다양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학원 선정에 있어서 강해준 면접반 두려워하지 마시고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 대신 스스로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외부 강사님들이나 아니면 좀 다양한 사람들과 좀 이렇게 피드백을 좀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많다 보니까 네, 그래서 강력 추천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은.
저는 마지막까지 좀 이렇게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팁을 좀 드리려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뒤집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남들과 달리 형식적인 답변으로는 형식적인 점수밖에 얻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뭔가를 어필해야 되는데 저는 다른 분들에게 피드백을 줄 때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갈등 사례에 대해서 본인의 뭐 사례를 한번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제 옆에 수험생분께서 자기의 사례를 이렇게 쭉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끝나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형식적인 점수밖에 얻을 수 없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어떤 사례를 얘기해 줬는데 네가 거기서 느낀 점은 뭐냐? 네가 그렇게 느꼈고 너가 어떻게 발전을 했냐? 그리고 그 발전한 걸 토대로 어떻게 경찰에 가서 적용을 시킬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서 남들보다 좀 차별화된 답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보통 면접 준비하실 때 좀 버리는 질문들이 많아요. 모든 질문은 다 의미가 있고 점수를 딸 수 있는 질문이니까 하나하나를 소중히 해서 자기만의 차별화된 그런 답변을 만드시면 꼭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렵게 좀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지금 오시는데 2시간 걸렸죠. 예. 내가 면접으로 역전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을 직접 들려주시려고 이렇게 먼 길 오셔가지고 예, 이분들한테 일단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자, 다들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